무결점 일체형 완벽한 퍼펙션 부상으로 드렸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파크골프를 통해서 변화된 모습들을 쓰시는데 정말 거짓말 같은 내용들이, 예, 믿기지 않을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신체의 변화, 그 신체 변화를 통해서 엄청난 삶의 질의 변화. 멀리서 오셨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됐습니다. 제가 칠 년 전에 파크골프를 국산화하기 위해서 제가 그 목표를 갖고 이 도전을 했을 때 여기 계신 분들, 우리나라 외국 하시는 분들이
칠월 일일 날 이제 원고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칠월 구일 날 심사위원, 어, 일곱 분이, 일곱 분에게, 예, 제가 모든 원고, 칠십일 편의 원고를 다 드렸습니다. 강만석, 권기성, 김영희, 김용우, 김용진, 김인환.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노인 스포츠 지도사를 기점으로 해서 올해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그리고 생활체육 스포츠 지도사까지 국가 자격증 모두 다 취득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니까 그래도 인사 말씀 한 번씩 듣고 가겠습니다. 빨리 빨리. 자, 사진 찍으시겠습니다.
정말 있고 너무 열심히 어, 어, 생활에 임하게, 임하고 있고 또 어, 진짜 이 파크 골프가 너무 좋아요. 좋아서 주위에도 많이 권장하고 있고 어, 열심히 지금도 남아있는 아마 생활은 어, 이렇게 파크 골프하고 어, 즐겁게 오늘 무엇을 하면 행복할 것인가 자면서 생각하면 내일 파크 골프 하러 가야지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남은 생, 제이의 인생. <laughs>
걸어라. 그러면은 장수한다. 그 얘기는 너무 달콤했습니다. 막상 어족을 여기까지 오는 걸 차고 걸어보면은 한 시간 걷기 힘듭니다.
걷는 것이 좋다. 첫째도 건강 걸어라. 둘째도 걸어라. 책자에 실리는 것을 저는 영광으로 생각하고 고맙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피닉스는 영원하리라.
성명 지병균. 위에 분은 본사에서 주최한 제일 회 파크골프 체험수기 공모전에서 본인이 체험한 실제 사례를 잘 표현하여 파크골프 동호인에게 큰 공감을 주시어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주식회사 한국파크골프 회장 장세주, 심사위원장 문태영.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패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공칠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천경순님, 순님, 천씨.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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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개성님! 자, 예, 행운상 행운증 드리겠습니다.
한징 안 하고 뽑으셔야 돼. 한징 안 하고.
와, 와. 아, 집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이 타면 안 되지. 멀리서 오신 분 드려야지. 천경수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운의 여신이네.
아, 자, 대상!
축하드립니다. 김인환님.
네, 자, 기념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회 파크골프 체험 공모전 대상 김인환. 위에 분은 본사에서 주최한 제일 회 파크골프 체험수기 공모전에서 본인이 체험한 실제 사례를 잘 표현하여 파크골프 동호인에게 큰 공감을 주시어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주식회사 한국파크골프 회장 장세주, 심사위원장 문태영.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무결점 일체형 완벽한 퍼펙션 부상으로 드렸습니다. 일 회 파크골프 체험수기 공모전 최우수상 이현정. 위에 분은 본사에 주최한 제일 회 파크골프 체험수기 공모전에서 본인이 체험한 실제 사례를 잘 표현하여 파크골프 동호인에게 큰 공감을 주시어 두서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주식회사 한국파크골프 회장 장세주, 심사위원장 문태영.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피닉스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하나다!
자, 파이팅! 파이팅! 필수! 파이팅! 우리는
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